그동안 했던 행동들은 일단 그날의 등락률 순,
예. 등락률순.
네, 쭉, 예, 근데 이 중에 뭐 이미 상한가도 갔고, 뭐 30% 갔고, 뭐 쭉 있을 텐데, 이상하게 저는 이런 건 이제 올라탈 순 없고, 한 5에서 10% 정도 구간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냥 막연한 기대감 때문에, 그리고 거래량이 조금, 예, 있는, 왜냐하면 제가 이제 팔 때 받아줘야 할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거래량이 그리고 한 뭐 100억 이상 조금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종목을 하루 종일 이렇게, 예, 서칭하다가 이제 조금 출발한다 싶으면 <laughs> 이제 몰빵 매수. <laughs> 저도 그동안 몰빵 매수해서 이제 계좌에 빨간불 들어왔다 파란불 들어왔다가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빨간불 파란불이 이제 뚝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막 마이너스 10% <laughs> 뭐 이렇게 찍혀버리고, 그 다음 빨간불 들어올 때는 한 1, 2%밖에 안 올라가는데 오, 이거라도 버려야 되나? 더 안 올라가면 어떡하지 하면 매도. 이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해왔으니까 계속 마이너스 10%에서 마이너스 8%에 20년도부터 이제 계좌가 이렇게 이제 녹아내리기 시작했고, 최근에는 우연찮게 이제 조금 큰 돈이 생겨서 역시나 이걸 이제 잘해왔다라고 자부한 건 절대 아니고 해왔던 대로 그냥 하게 되더라고, 사람이. 그래서 역시나 이제 그전에는 뭐 100만 원에서 뭐 커봐야 1000만 원 단위였는데 최근에 이제 한 5천에서 이제 7천 정도 생긴 일이 있어서 아, 이건 이제 불려야겠다라는 생각에 또 반복해서 지금 계좌가, 예, 많이 녹았습니다. 이상입니다.
최근에 그 5천, 7천은 어떻게 생겼어요?
예. 아, 이거는
뭐 퇴직금 중간 정산 받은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, 그런 건 아니고요.
그런 건 아니에요?
네네네.
예.
지금 일은 계속 하고 있고요.
아, 좀 프라이버시라 그건, 아, 그래요?
네. 그냥 우연찮게 목돈이 조금 생겨서. 네네네.
아니, 근데 그 사업 하세요, 지금?
아니요, 아니요. 저는 교육청에서 그냥 학교폭력 담당 변호사.
아, 변호사.
네네. 예.
여러분, 아, 이런 일이 있나요? 한국의 <laughs> 변호사들이 이렇게,
네, 모두 저처럼 하지 마세요. <laughs> 저는 이러고 살았습니다.
아, 그래요.
아, 그래서 이 방송을 와이프가 좀 나중에 선생님께 잘 배워서 좀 제 실력이 는 다음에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아, 혹시, 혹시 그 보수, 그, 묵혀왔던, 오래 묵혀왔던 그 보수가 들어와서 그렇게 했군요.
네. 예, 맞습니다. 예. 예. 네, 그래서 최근에 이거 동생 아파트 자금을 좀 빌려, 뭐 이렇게 더 주려고 한두 푼이나 더 벌어보자 했다가, 예, 이게, 예, 다 나가고 3천 남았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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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한국의 변호사가 몰빵 매수의 계좌가 폭망한 그 매매 기법을 들으신 겁니다.
예. 하루 종일 여기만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등락률이 뭐가 올라오나. 오전에 올라오는 거 다르고, 시초에 올라오는 거 다르고, 또 시 중간에 올라오는 거 다르고, 또 이제 마지막에는 이렇게 계속 잃었으니까 마지막 날은, 마지막 이제 한 20분 남겨놓고는 혹시나 <laughs> 한 27%, 28% 이제 그때 올라타서 다음날 혹시나 올라갈까?
아, 어, 어,
상치 또 칠 수 있을까? 이 기대감에 다음날 아침에 가지고 있다가 상 가겠지?
그럼 무조건,
잠깐은, 그러니까 시초가는 조금 뜨긴 뜨더라고요. 근데 이때 팔면 되는데 욕심 부리고 상 가지 않을까? 했다가 이제 쭉 내려와서 여기서 이것도 까먹고 이것도 까먹고 해서 또 손실을 보고 전형적인 도박꾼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 눈에는 이 등락률 순에 <laughs> 이게 폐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. 이게 회사 어떤 회사인지는 전혀 모르고, 네.
아,
이게 사고 나서 공부를 하죠. <laughs> 보통에 정말 바보처럼 사고 나서 어떤 회사지?
아,
그러니까 마지막 날 3시 20분에 사고 이게 어떤 회사지? 내일 상 또 칠 수 있나? 어떤 소재가 있지? 그제서야 공부하고.
아.
네, 정말. 네.
혹시 이 영상을 보는 다른 개미 투자자분들에게 아, 꼭 이것만큼은 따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, 뭐 이런 게 있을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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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락률수는 공부를 하기 위한 오늘의 섹터, 주도 섹터가 뭐였나 이걸 <laughs> 공부를 하기에 있는 거라고 지금은 조금 깨닫고 있고, 몰빵 매수는 절대 이게 정말 정말 순식간에 녹아버리더라고요. 이 큰 돈이 반토막이 되는데 그날 하루도 안 걸렸어요. 이게 반토막 되는데 절대 이건 앞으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거라고 생각하고, 저처럼 이 모든 걸 하지 말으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그 결과물이기 때문에 네, 절대 이 창은 네, 그냥 공부 용도로만 보시고 네, 절대 안 됩니다. 사람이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. 1, 2%씩 복리로 되면 <laughs> 하루에 10번만 성공하면 최소 20%, 30% 되지 않을까라는 정말 막연한 생각으로 네, 시작했는데 이렇게 녹아버리더라고요. 막연하게 복리로 녹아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절대 제가 했던 행동들은 혹시나 하고 계신 분 계시더라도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